안녕하세요. 여러분들 ABC 주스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죠? 하루 한 잔의 주스로 필수 영양소 섭취는 물론 해독과 면역력 증진, 다이어트까지 챙길 수 있는 건강 디톡스 주스인데요. 사과, 비트, 당근의 영어의 앞글자를 따서 ABC 주스라고 부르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코비드에 감염이 되어서 엄청 고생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요, 이 주스에다가 생강을 첨가해서 마시면서 바이러스 퇴치와 염증 치료에 큰 효과를 얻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생강의 첫 알파벳을 넣어서 ABCG 주스라는 이름을 지었는데요. 생강을 첨가하다 보니까 약효 성분이 뛰어나서 그런지 정말 큰 도움을 얻게 되더라고요. 생강 15g을 껍질을 벗겨서 준비해 주시고요. 이 주스는 면역력이 떨어지신 분들이나 바이러스나 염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꼭 만들어 드시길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사과 한 개도 씨를 제거한 후에 점내기 좋게 대충 썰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주스기에 재료를 넣을 텐데요. 생강 15g을 넣어주시고요. 비트 100g도 넣을게요. 당근 500g도 넣어주세요. 사과 한 개 300g도 넣어주시고요. 제가 주스를 만들어 먹어보니까요, 이 분량이 가장 이상적인 것 같아요. 비트와 생강이 좋다고 해서 많이 넣다 보면은요, 너무 맛이 강해서 먹기가 거북할 수 있거든요. 요렇게 하면은 2인분 정도 2컵이 나오는데요. 혼자 드실 경우에는 요래 만들어서 냉장고에 두시고요. 공복에 빨대를 이용해서 수시로 드셔주시면은 몸에 좋은 효능을 그대로 섭취하게 되니까요. 저는 갈증 해소에도 좋고요. 낮에 마셔보니까 스태미너로 활력도 생기더라고요. 아, 달콤하니 정말 맛있네요. 생강이 들어갔지만은 거북함 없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블렌더를 해볼 텐데요. 가정에 웬만한 주스기 한 대 정도는 있을 텐데 혹시나 그런 주스기가 없을 경우에는 블렌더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어요. 생강 7g 정도를 껍질을 벗겨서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사과 큰 거 한 개도 큰 깍둑 썰기 해주세요.
비트는 50g 정도를 준비해 주시고요. 당근은 한 개 150g을 깍둑 썰기 해주세요. 분량은 주스기 사용할 때와 좀 다른데요. 네, 생강 7g이랑 사과 300g, 비트 50g, 당근 150g을 준비했고요. 모든 재료들을 블렌더에 넣고 갈 거예요. 네, 요래 다 넣었고요. 물 한 컵, 그러니까 200ml를 넣어주세요. 곱게 갈아주시면 되는데요. 요거는 거르지 않고 전체를 섭취하는 방법인데요. 주스기를 사용했을 때보다는 끈적이가 있어서 맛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은 영양적으로는 좀 더 가치가 있겠죠. 요것도 냉장고에 두고 아침 공복이나 공복을 이용해서 마셔주시면 되는데요. 디톡스 주스로 다이어트 주스로 면역력 향상과 바이러스 퇴치에 큰 도움을 얻으실 거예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